네, 오늘 춥습니다. 애들 데리고 이제 운동 나왔습니다. 오늘 많이 추워요. 그래도 저것들도 운동시키느라고 한번 또 운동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가. 자, 올라가. 자, 산등성이로 올라가. 가자. 지금 두 마리, 다니하고 천둥이는 저쪽으로 지금 한 600m 내빼고요. 지금 세 마리는 제가 요 이제 남쪽으로 향한 이 비탈 쪽으로 제가 좀 밀고 있어요. 혹시 몰라서. 이 두 배로 갈라졌어요. 심바 얼른 가, 따라가. 가자. 벌써 아무것도 아니었어? 자, 한바탕 수색이 끝나고, 자, 이제 옆에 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이제 한바탕 수색을 돌고 왔는데, 이렇게 추워도 산에 와서 이렇게 같이 뛰면, 되게 기분은 좋아요. 또 계속 한번 가보겠습니다. 심바도 한몫 하는 것 같아요. 혼자서 무슨 냄새를 맡고 많이 쏘다녀요. 뭐 알고 쏘다니는지 모르고 쏟아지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점점 크면서 나아지는 것 같습니다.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길목인데 봐도 우리 개 발자국하고 고라니 발자국만 있지 멧돼지가 지나간 발자국은 없네요. 심바 왔어. 그래도 운동한다 생각하고 가보겠습니다. 심바야, 어디 가지 말고 나랑 놀아. 심바야, 나랑 놀아. 이리와, 나랑 놀아. 아이, 자식 저거.
귀여워. 지금 번개가 지금 900m 1km 넘게 갔어요. 야, 뭘 신나게 쫓아갔는데요. 1km 지금 위성 신호가 사라져 버렸습니다. 여기까지 가서. 그 다음에 같이 가던 패거리는 나눠져서 지금 천둥이랑 다니는 아래쪽으로 뛰네. 이 번개가 뭘 쫓아갔을까? 아씨, 위성 신호가 사라졌어요. 제가 얼른 저 높은 곳으로 가야겠습니다. 번개도 왔어요. 아, 자식 뭘 따라갔다 왔는지. 저까지 갔다 와서 지금 다시 뭉쳤습니다. 자, 또 이동하다가 또 한번 뛰러 가겠죠? 우리 심바는 나하고 놀았으면 좋겠는데. 심바야, 나하고 버섯이나 따자. 어디 댕기지 말고 버섯이나 따자. 저번에 소나무 상황버섯 땄는데 또 한번 찾아보죠. 아, 이게 참나무인데 연결이 돼 있어요. 이렇게 하면 이제 손가락이 나오게. 저 안에가 꽤 깊네요. 아, 요거 잘 가공해서 요 안에다 전구 하나 넣어놓으면 멋있을 것 같은데? 그쵸? 전구 하나 넣어놓으면 멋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다 구멍이 다 나 있어. 이렇게 세 개가 구멍이 나 있고, 여기도. 아, 근데 좀 오래된 게 흠이다. 이렇게 여기서도 빛이 나오겠죠? 이 세 구멍에서도. 아, 이거 오래되지만 하면 참 가공하면 멋있을 것 같은데, 그쵸? 죽은 소나무가 이렇게 되어 있으면 여기 밑에, 야, 이놈들아, 아이고, 야, 다른 데 가서 놀아. 심바만 여기 있고. 백복령이 있다고 하죠. 아, 좀 오래됐나 근데? 하여튼 그 백복령을 찾는 죽은 소나무 기준이 이렇게 주상절리처럼. 근데 이건 모르겠어요. 여기 이런 거, 이렇게 오래된 거는 그렇단 얘기입니다. 자, 신발 또 다른 것도 찾아가 보자. 어디에 버섯이 있나? 어디에 버섯이 있을까? 아, 또 하나 찾았네. 이게 소나무 상황버섯 같은데요. 그쵸? 이야, 소나무 상황버섯을 또 찾았네.
채취를 한번. 야, 이거 되게 딱딱한데. 심바야, 버섯 딸 때 나 옆에 있으라니까. 어디 갔었어? 이거 소나무 상황 같습니다. 원래 상황이라는 게 뽕나무 상자를 써서 뽕나무에 나는 노란 버섯을 상황이라 그러는데 이런 것도 상황버섯이라 그런 것 같아요. 전화기 끄고 채취하겠습니다. 네, 땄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물 끓여 먹어야겠죠? 이거 좀 일찍 봤으면 술병 모양으로 하나 깎을 수 있었는데. 이야, 이게 산에 오면 재미나요. 이런 게 많아서. 일찍 봤어야 되는데. 어디 갔나 우리 심바. 또 버섯 따러 가야지. 빨리 저기 버섯이 또 있다. 가보자. 저 아래도 있네. 저 아래도 하얀 게 있고. 근데 이건 오래돼서 죽었나 본데. 이거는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참나무 붙었는데. 자, 저기 하얀 거 또 있다. 자, 하얀 거. 심바야, 여기 버섯 있어. 자, 이거. 살아있는 참나무에 붙어있는 이 버섯은 무엇일까? 채취해 보겠습니다. 못 먹는 거 아니야? 일단은 버섯 밴드에 물어보면 되니까 따서 가져가 봐야 되겠어요. 잠깐만, 저 가서 놀아. 가서 놀아, 가서 놀아. 돼지를 찾든 고라니를 찾든 가서 놀아. 나 이제 약초꾼이 돼버린 것 같다. 저게 또 있을 텐데. 봅시다 또. 예, 이제 연두색이 단인데, 예, 우리 지금 버섯 따느라고 정신없는 사이에 단이 혼자 지금 엄청나게 멀리 돌고 오고 있네요. 저기 위쪽에 동그란 곳이 조금 의심이 됩니다만, 예. 오늘은 자유시간인데 돼지를 쫓든 고라니를 쫓든 지금 이제 거의 다 왔네요. 엄청 멀리 돌아갔다 왔어요. 지금. 아, 미끄러워.
또 있네. 이거 뭐지? 뭐지, 이 버섯이? 심바야, 이 버섯이 뭐야? 살아있는 참나무인데? 일단은 따가보자. 이렇게 자라네요, 보니까. 네, 이렇게 자라네. 너무 작아서 그냥 놔뒀다가 나중에 크면 따야겠어요. 뭐 제 차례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아, 나의 호위무사 심바는 어디로 갔어? 저기 있구나. 아, 버섯이 사냥한답시고 그냥 다녀서 그렇지 관심을 두고 보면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도. 여긴 소나무 밭이라서 그렇고 저 올라가면 참나무도 많아요. 자작나무도 많고. 그쪽엔 더 많겠어요. 나중에 거기를 한번 가봐야 되겠네. 심바만 데리고. 심바, 심바, 심바. 이런 게 또 있네. 이거, 오, 그래도 이거는, 이거 노루궁뎅이 아니야? 노루궁뎅이? 아닌데? 참 희한하게도 생겼네. 아까 그 버섯이 비를 많이 맞으면 이렇게 되는 건가? 막 가시 같아요, 이게. 야, 이게 참 특이한 버섯이네. 일단 몰라. 크니까 일단 뜯어가 보자고요. 아, 노루궁뎅이는 아닌 것 같아요. 이름이 노루궁뎅이가 뭐야? 아, 심바, 너 버섯 딸 때나 옆에 있으라니까. 이렇게 버섯이 가방 안에 한가득이에요. 오, 맞네. 지쳤나봐, 얘네들도. 엄청 싸돌아다니니 지치지. 그래도 우리 심바 꿋꿋해. 자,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가, 가, 천둥이 가.
배고플 거다 우리 천둥이도. 가서 밥 먹자. 가, 가. 자, 한 바퀴만 더 돌자. 가, 가. 아이고, 이렇게 예쁜 이 버섯이 뭘까? 이게 뭘까? 이게 뒤도 빨갛네요. 뭐지? 아, 이건 아까 아닌데? 이건 또 뭐고? 이거 되게 특이하게 생겼네? 일단 한번 따가 볼게요. 아이, 우리 호위무사 심반 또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일단 채취를 해보겠습니다. 아이, 심바야, 그걸 밟고 있으면 어떡해. 에이, 그거만 따고 놔둬야 되겠다. 아, 그만 따라고? 이제 번식해야 되니까. 그래, 알았어. 그만 딸게. 네, 이거 놔두겠습니다. 심바가 놔두라 그래서 놔둘 거예요. 이게 고슴도치 털이네. 아, 따가, 아, 따가. 따가, 따가, 따가. 고슴도치 털. 아, 뜨거. 뜨거. 이 고슴도치가, 아유야, 저리 가, 천둥아. 아, 천둥아, 저리 가. 이 자식아, 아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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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에 박혀, 가시가. 고슴도치가 누구한테 잡혀 먹었네요. 아, 여기 고슴도치도 사는구나. 이것도 아까 그런 버섯인데, 에이, 그냥 놔둘래요. 좀 안 좋은 것 같아, 상태가. 아, 좀 미련한 놈이, 아하, 나 돌겠네. 지가 올라오다가 돌이 굴러 떨어지면 쫓아 내려가고, 올라오다가 <laughs> 돌이 굴러가면 또 내려가고. 아, 지금 저러고 있어요. 지금 여기서 한 30분을 안 올라오고 있네. 신발! 지금 저 아래서 저지랄을 하고 있어요, 지금 저것이. 아, 심바! 다 기다리잖아. 천둥이가 지금 데리러 내려갔는데. 아, 참, 저 꼴통 저거. 심바! 일로 와, 일로. 천둥이가 데리러 갔는데. 자, 다시. 천둥아 데리고 올라 와라. 에이, 꼴통. 아, 저 무식한 놈 저거. 자, 안돼, 안돼, 안돼. 자, 야, 설아야, 너 돌 굴리지 말고 저리 가. 어? 자, 심바. 심바. 아이, 심바. 야, 너 돌 굴리면 안 돼. 자, 심바 또 내려간다. 자, 올라와. 올라오라고. 올라와, 심바. 아, 쟤 진짜. 자, 조금 더. 자, 심바 여기 있다. 안 돼, 안 돼, 안 돼. 멀리 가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자, 심바. 요거, 요거. 심바. 요거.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만 와. 더 굴러가면 안 돼, 안 돼. 이리 와. 심바, 이리 와. 심바, 자. 자, 심바 요거. 아, 저놈의 자식 저거. 자, 심바. 그렇지. 그만, 스톱, 스톱, 스톱. 더 가면 안 돼. 더 가면 안 돼. 안 돼. 아, 참나. 이거 굴러가는 돌 걸리면 안 되고. 심바, 여기 있다. 자, 조금만 더 올라와. 잡아갖고 끌고 올라가게. 이리 와. 이리 와, 심바. 이리 와, 힘들잖아. 그렇지, 그렇지. 조금만 더 올라와. 좀 더 올라와. 이리 와. 심바, 계란 먹자. 아유, 참. 심바. 별걸로 다 꼬시네. 이거 굴러가면 안 되는 건데. 심바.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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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런, 이런, 이런. 심바. 엄마도 왔잖아. 자, 여기까지만 와. 그렇지. 이리 와. 이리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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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경사도가 어느 정도냐면, 와, 이거 정말, 정말 엄청나게 절벽이에요, 절벽. 심바! 가자! 에이, 모르겠다. 올라가야지. 뭐가 있나? 다 아래쪽을 보네. 뭐가 있나? 아니야.
번개는 내려가고. 심바야. 심바 나한테 혼났어요, 좀 전에. 다 쏘아저 안에 뭐가 있나? 번개는 이쪽으로 뛰고. 글쎄, 막판 공격이 될 것 같네요. 막판 공격. 지금 다 쏟아져 내려갔습니다. 뭘까? 지금 천둥이, 번개, 다니가 쫓아서 저 옆에 계곡까지 갔네요. 지금 계곡 쪽으로 들어갔습니다. 심바하고 설아는 늦게 가고, 지금 저 계곡 쪽으로 지금 갔는데 뭘까요? 저는 옆에 계곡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죠. 저기 옆에 계곡으로. 심바도 아빠한테까지 갔다가 지금 오고 있습니다. 심바야, 심바 이리 와. 아까 혼냈더니 삐졌나? 이리 와, 심바. 심바, 심바. 안 삐졌어? 응, 착해라. 아들 챙기느라고 우리 설아는. 너나 잘해. 번개야 뭐였니? 고라니였니? 천둥이만 또 연락이 또 어딜 갔구만. 기다렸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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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에 타고 가자. 4시간이 지났어. 5시간째 간다. 산에 온지. 아이고, 배고프다 나도. 야, 너 또 돌 떨어지면 또, 야, 우리 그냥 가. 자, 심바, 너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 저 꼴통. 빨리 와. 차에 타. 그렇지. 들어가, 너 방에 들어가. 그렇지. 아이고, 착해라. 어떻게 이렇게 잘할까, 우리 심바가. 잘했어, 심바 잘했어. 잠깐만.